섭섭한 신명섭섭씨.
네.
이제 좀 있으면 갑니다.
어, 갑니다.
이야.
네. 아, 재밌어요. 여기까지 재밌어요. 여기까지 재밌어요.
아, 제가 이렇게 떴군요, 여러분들.
네. 이제 여기서부터는 살짝 이제 경치 구경을 합니다. 살짝. 이후에 이제 내려갔으면 좋겠다.
네, 이제 맞아요.
네, 이쯤에 이제 내려갔으면 좋겠다.
이쯤에 아직인가?
구경지. 아, 언제 내려가지?
네. 그래서 대롱대롱 무슨 네, 꼬치 마냥
네. 네. 그리고 이제 위에도 한번 쳐다봐주고 막 그럽니다.
그렇죠.
그러다가, 아, 만사할 때부터 이제 좀 어지럽습니다.
만세를 하다. 아, 맞아요.
계속 돕니다.
그렇죠.
바람 때문에 계속 돕니다.
그럼 이제 구원자님이 나타나십니다. 보트를 끌고. 네. 점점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줄이 한 이 정도 돼요, 여러분들. 아, 길죠.
보기에는 되게 별거 아닌 것처럼 이렇게 좀 높이가 돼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막상 올라가면, 어, 아,
어, 올라가면 저희 이 철제 이 건물이 흔들려요, 여러분들 실제로.
아, 바람이 지금 심하게 좀 불고 있긴 해요. 그러니까 중단, 음, 중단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탈만할 정도니까 그냥 있는데 휘청휘청합니다.
네, 지금 나뭇잎 보이죠, 옆에. 아, 그죠, 그죠.
그리고 1번 타자가 뛰었잖아요.
아, 그죠, 제가 떴죠.
그때 저기 더, 더 흔들려요.
아, 그죠, 그죠, 그죠.
자, 일단 승우 형이 저기에 올라갔습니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괜찮다.
아, 한 번 더 하라고 하면 할 겁니까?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좋습니다.
너무 긴장을 하니까 느낌을 잘 모르겠는 거야.
음,
거기서 시- 출발할 때 준비되셨나요? 예. 5, 4, 3, 2, 1.
뛰고 나니까 처음에 출렁하더니 하늘이 보여. 우와, 언제까지 올라가? 그 시간이 제일 길었어.
아, 그런가요?
뛰는 데는 생각보다 금방인데 출렁하고 올라가는데 하늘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계속 올라가.
음.
근데 계속 올라가. 어디까지 가? 이러다 부딪히는 거 아니야까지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어쨌든 너희들 덕분에 <laughs> 해내긴 해냈다. 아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신 안 탄다는 김현기님입니다.
어 다시 안 타?
다시 안 탑니다.
아 왜?
지를 뻔했습니다.
안 지렸어?
이제 지리는 사람.
아, 알았어요.
이래는 내가 지린 거 아니야?
그렇습니다. 제가 그 친한 형의 말을 듣고 청풍랜드를 기획하게 되었는데 사실 저는 안 탈라 그랬어요. 전 찍어주려고 했는데 여기 단장님이 제가 타야지 꼭 타겠다. 같이 타자. 탔는데요. 기획한 제가 진짜 원망스럽습니다. 제 자신이. 아.
네, 다 재밌었어요. 어, 근데 저기서 바람 부니까는 휘청거리고 한 명 먼저 뛰어다니니까 그것 때문에 더 휘청거려가지고 그것만 좀 무서웠을 뿐이지 어, 괜찮았어요. 어, 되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아, 저 재밌었어요. 끝이야? 여자 같아.